우리 측 대표단이 잠시 뒤에 판문점으로 출발합니다. 오늘 회담이 향후 남북 협상의 시금석이 되기 때문에 대표단에게선 설렘과 긴장이 느껴집니다. 삼청동의 남북회담본부로 갑니다. 황진우 기자, 에, 한 이십칠 분 남았나요? 어떻습니까?
네, 이곳 통일부 남북회담본부는 이 년여 만에 재개되는 남북회담을 앞두고 이른 아침부터 매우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측 수석 대표인 조명균 통일부 장관과 천해성 통일부 차관 등을 포함한 대표 네 명 등 대표단과 수행원들은 이곳에 이미 집결했습니다. 아, 또 이 년여 만에 남북 당국회담을 취재하려는 내외신 기자들과 중계진들로 북적거리고 있습니다. 아, 대표단은 잠시 후 일곱 시 십 분부터 약 십 분 동안 환담을 가질 예정입니다. 아, 군사분계선을 넘어오는 북측 대표단 일행을 우리 측 연락관이 영접하는데 평화의 집 로비에서 누가 영접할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아, 환담은 십 분 남짓 진행되고요. 일곱 시 삼십 분쯤 대표단은 판문점으로 출발할 예정입니다. 아, 다섯 명의 대표단과 이들을 지원하는 수행원들이 버스 두 대와 승용차 석 대에 나눠 타고 이동할 계획입니다. 아, 조명균 수석대표가 출발하기 직전 이곳 회담 사무국 앞에서 아, 간단히 회담에 임하는 각오를 밝힐 예정인데요. 아, 잠시 후에 다시 연결해서 조 수석대표의 말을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아, 남북회담본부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황진우입니다.